오늘은 철수 아빠 데리고 와시오. 나 혼자 오는 거 외로워서 언니들도 짝꿍 데리고 오잖아. 나도 외로워서 하나 건졌어. 하늘에서 선물을 줬네. 얼마나 이쁜지 잘 놀아요. 어, 신나게 잘 놀고 달라면 박수 많이 쳐줘요. 우리는 박수 먹고 살아요. 알았지요? 즐겁게 우리 언니 오빠들 십 년 젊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똑순이 만나 대박 났습니다. 오늘 신나게 둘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음악 주세요. 시구. 난리 세상 만사가 난리 세상살이 살다 보면 옆구리 꾹꾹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노름에 이내 마음을 돌려놓고 뜬금없이 해이다니 사내 못사네 난리 난리 가고라니마 몹쓸 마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 거야. 쓰리고 아픈 이내 심정 세상 사람들 누가 알까. 남자는 내 여자는 한국 적대 오빠만이 정답이네. 이제는 사랑을 하지 않을래. 술 한잔에 노래나 불러 아픈 마음을 달래볼까. 오늘같이 좋은 날에 대박 났네 난리 난리. 이거 쇼, 쇼, 이거 쇼, 쇼. 난리 세상 만사가 난리 세상살이 살다 보면 희로애락이 왜 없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랑이란 난리 난리 허리품 하나 공부시켰더니 취직 못해 난리 난리 살기 힘든 서민들은 물가 올라 기가 죽어 생계 걱정 난리 난리 허리품 하나 공부시켰더니 취직 못해 난리 취직 못해 난리. 평생 직장은 나라 하니 유연대 난리는 난리다. 이래서야 되겠는가. 나라 경제를 살려보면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하고 신하는 정직한 정치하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면 복 받는다 대박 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이제 연습 중이라서 약간 미스가 났어. 이것도 생방송의 재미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으면 박수 쳐지고요. 우리 수성못에 계신 모든 분들 백오십 살까지 똑순이하고 살라고 똑순이가 한많은 각설이 이어서 드려드리겠습니다. 박수치고 언니들도 오래 앉아서 엉덩이 종기 난다, 허리 아프다 들고 흔들어봐라. 똑순이하고 같이. 알겠시오? 아유, 역시.
똑순아, 순돌아, 네.
네. 네.
저 내려가가 인사 한번 드려.
아유, 알겠습니다. 자면서 여기서 정식으로 인사를 하고 내려가는 게 낫겠지. 우리 순돌이 철수 아빠 거시기 마치고 똑순이 전파치고 인사 올립니다. 아이고, 다른 데 가면은 막 앵콜도 하고 소리도 막 지르는데 수성못에 아직 이 질, 질이 들댔나 보다. 똑순이가 오면 늘 그렇게 소리 질러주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박수는 우리 건강에 최고야. 엄마 아버지들 건강이 최고. 박수를 많이 쳐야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똑순이하고 백오십 살 같이 살아요. 알았지요? 그러면 우리 한마는 각설이 갑니다. 음악 주세요. 뛰어요. 얼씨구 여보 나도 안아줘야지. 얼씨구 흔들고 가자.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밝은 나라 이태백이 넓은 나라 저기 저기 저자리 속에 대수나무 박혀서 옥토끼를 찍어든겨 금도끼로 나와든겨 조가당간 집을 짓고 양치고 보셔다가 천년만년 살고라는 했더니 모두가 날고 있네. 일장 한 장을 들고 보니 이 땅에 계신 우리 장군 통일되기만 기다린다. 일장 한 장을 들고 보니 일곱십팔 여덟 전혀 행락 없었냐. 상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상패전에 가로막혀 저 처자 산을 건네. 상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희박하야 청춘사부가 되었구나. 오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오리양하게 계신 님을 만나보니 그지없네. 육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육자 살던 우리 남편 간신불구가 되었구나. 칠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구 한 장 하고 보면 누구에게나 보이더라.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문이 활짝 열렸구나. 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구박받던 이놈이가 정을 두고나 해방됐네. 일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구생명 더덤덤 디디디디라디 디디디 디디덤덤 더덤덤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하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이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내팽개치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우정 가정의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똑순이가 비나이다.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아멘. 우리 수성못에 계시는 우리 언니 오빠들 백오십 살까지 아프지 마시고 똑순이하고 백오십 년 같이 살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멀리 왔지요? 뛰어 뛰어.